당 충전.
배고팠던 거야.
근데 자취하는 거 재밌겠다.
너무 재밌어, 난 지금.
그러게. 즐기는 것 같아.
지금 한창 재밌을 때야 지금.
왜냐면 너가 자취하는 거 완전 부모님 설득해서 나온 거니까.
맞아. 와. 설득하는 과정도 정말
반대가 좀 있었나 보네.
난 그 썰이
네, 맞아요.
PPT가 제일 웃겨. PPT가 제일 웃겨.
나는 너가
PPT에 어떤 걸 넣었어?
일단 그 과거의 내 삶, 과거에 나는 이런 작품을 해왔고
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있어? PPT에?
PPT의 차례가 그거였어. 과거, 현재, 미래.
PPT를 했어요, 부모님 앞에서?
어떻게 PPT 준비했어?
친구 중 한 명이 고등학교 때 대학교를 연극영 가고 싶어서 부모님한테 포트폴리오 같은 걸 이렇게 만들어서 했대요.
확실한 방법이긴 하다.
거기에 아이디어를 얻어서 아 그럼 나는 PPT를 만들어야겠다.
똑 부러진다, 똑 부러져.
와, 난 내 딸 이러면 바로 오케이야.
아 언니 나 지연이한테 궁금한 거 있어.
뭔가?
화장실 곰팡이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.
아, 쉽지 않죠. 지금 딱 그럴 때지.
곰팡이 전문가인 걸 아니까.
공전데 내가 해본 방법은 실리콘 같은 데도 점박이로 곰팡이가 생기잖아.
내가 오늘 아침에 그것 때문에 화가 나가지고 물로 막 칫솔로 막 파는데도 안 벗겨지는 거야.
안 돼, 안 돼.
절대 안 되지, 곰팡이는.
원래 락스나 그런 거 써야 돼.
근데 락스는 환기가 안 되잖아.
냄새가. 냄새가 그 곰팡이 전용 젤이 나와.
아, 맞아, 맞아.
아.
맞아, 맞아. 저거 좋아.
그 실리콘 팔아서 곰팡이 젤을 살짝 이렇게 짜 놓은 다음에 그러고 좀 방치를 해놔.
발라놓고 물로 씻으면 돼?
욕실이니까 물로 그냥 헹궈내는 게 편할 거야.
그래서 샀어요. 저 말 듣고 바로 샀어요.
잘하셨어요, 잘하셨어.
역시 엄빠랑 사는 게 짱이야.
<laughs> 편하긴 하지.
근데 나 너무 재밌어. 이런 걸 하나하나 내가 배워나가는 게 이걸 내가 해나갈 때마다 성취감이 있어.
혼자 살아야 알 수 있는 거니까.
나 청소하면 기분이 좋아져.
자취하면서 뭐 궁금한 거 없어요? 뭐 자취 경력들이 엄청나니까.
아, 야, 진짜 무엇이든 물어봐요.
아, 그 남은 음식 관리가 쉽지 않더라고.
아, 그건 내가 전문이야.
각자 분야가 있어, 다.
예, 예.
어떻게?
그 김치랑 식용유랑 설탕을 넣어요.
네. 네.
남은 음식을 넣어. 볶아.
아, 예.
새로운 게 나오는데 맛있어요.
그 남은 음식이 뭐든 간에 김치와 식용유를 넣고.
아니, 뭐가 남아도 거기에 넣으면 돼요.
근데 문제가 이게 볶는 거는 우리는 선택할 수가 없는 게 볶아도 볶은 게 남아.
네. 남아요. 맞아.
그러니까 이게 의미가 사실
사실 맞아요.
거기에 또 넣고 또 볶는 거야.
또 볶아.
그 왜 국밥집은 그 육수를 1년 넘게 끓이잖아요.
아, 시국물처럼?
이렇게 쓰는 거예요.
아, 시볶음밥. 시복으로 가라.
네. 불씨가 꺼지지 않게끔 그걸 계속 볶아.
그러면 이제 2달 전 김치하고 방금 전 김치가 섞여서 맛의 레이어가 생기는 거야.
맛의 레이어가
묵은지부터
역사가 있는 거지.